일부 산악지역 주민들이 지역 야생 멧돼지 개체수 관리를 중심으로 하는 중요한 지역 사회 행사를 위해 모입니다. 이 행사는 매년 추운 계절에 열립니다. 대대로 이어져 온 이 전통은 단순한 스포츠 행사가 아닙니다. 농작물, 가축, 그리고 저장된 식량을 손상으로부터 보호하고 혹독한 겨울철 동안 충분한 식량을 확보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 두 가지 모두 중요한 이유입니다. 이러한 지역 중 한 곳에서는 실제 작전이 시작되기 훨씬 전부터 준비 작업이 시작됩니다. 팀원들은 적절한 장비를 갖추고 지구력과 집중력을 시험하는 험난한 지형을 통과하는 경로를 만듭니다. 날씨가 좋아지면 참가자들은 멧돼지가 자주 관찰되는 지역으로 은밀하게 이동합니다. 높은 곳에서 지형을 주의 깊게 살피며 경사면에서의 움직임을 기다립니다. 야생 멧돼지가 출현하면 정확하고 체계적인 대응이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 정확한 사격은 과도한 작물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 면밀히 감독되고 설계된 절차의 시작을 알립니다. 훈련된 팀들은 나머지에 멧돼지 무리가 흩어지더라도 활동이 계속 규제되고 안전하도록 지속적으로 소통하고 협력합니다. 이러한 임무를 수행하도록 훈련된 개들은 필수적인 구성 요소입니다. 이 개들은 동물들을 따라가 전략적 지점으로 안내하여 대원들이 위기 상황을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본능과 기술에 따라 행동합니다. 동물들이 지정된 구역에 진입하는 순간 대원들의 협력적인 행동은 모든 과정을 시기적절하고 효율적으로 완료합니다. 나중에 지역사회에 필수적인 자원을 공급하게 될 야생 멧돼지들을 모으는 것은 일반적으로 하루가 끝날 무렵 작전의 첫 번째 단계가 마무리되었음을 의미합니다. 해가 진 후 대원들은 숙소로 돌아가 다음날 아침을 준비합니다. 새벽이 되면 시골 지역이 서리나 눈으로 뒤덮이는 것은 흔한 일입니다. 추운 날씨 덕분에 집중력과 규율이 더욱 예민해지며 오히려 그 속도가 완전히 느려지는 것은 아닙니다. 쌍안경을 사용하면 관찰자는 이른 새벽에 고립된 동물들을 찾아내는 동시에 더 큰 동물 무리를 지나치게 방해하지 않도록 할 수 있습니다. 모든 활동은 신중하고 목적의식을 가지고 엄격한 윤리 및 안전 기준에 따라 수행됩니다. 수백 파운드 약 100kg에 달하는 야생 멧돼지를 마주치는 것은 드문 일이 아닙니다. 뾰족한 엄니와 타고난 공격성으로 악명 높은 이 거대하고 강력한 동물들의 존재로 인해 개체수 관리는 훨씬 더 어려워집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숙련된 참가자들은 협력, 인내심, 그리고 정확성에 의존합니다. 작전 내내 얼음 언덕을 가로질러 총성이 울려 퍼지는데 이는 지역 곳곳에 배치된 여러 팀 간의 협력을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작전 지역이 안전하게 보호되는 순간 그날의 작업 결과는 오랜 세월 이어져온 책임감, 규율, 그리고 자연에 대한 경외심이 어우러진 문화유산의 증거가 됩니다. 이 특정 환경 외에도 야생 멧돼지 개체수가 번성하는 다른 먼 곳들이 있으며 이들 또한 이 지역과 유사한 행동을 보입니다. 광활한 삼림과 험난한 지형 때문에 해당 지역의 농업 부문을 보호하고 생태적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관리가 자주 필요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숙련된 팀은 주변 환경에 추가적인 교란을 일으키지 않으면서 동물의 이동을 성공적으로 감시하고 통제하기 위해 신중한 준비와 검증된 절차를 활용합니다. 결국 이러한 협력적인 노력은 단순한 관습적인 활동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결과적으로 이는 인간의 생존, 야생동물 보존, 그리고 농업의 안정 사이에 존재하는 지속적인 균형을 반영합니다. 농촌 공동체는 생계수단뿐만 아니라 사람과 자연 사이에 존재하는 섬세한 균형을 보존하는 이 중요한 관행을 계속해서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이는 규율, 지식, 그리고 협력을 통해 달성됩니다. 비교적 짧은 시간 안에 여러 마리의 야생 멧돼지가 포획되었는데 이는 멧돼지 개체수를 제한하려는 지속적인 노력에 있어 중요한 이정표였습니다. 멧돼지 개체수가 늘어나자 참가자 중 한 명이 같은 자세를 유지한 채 즉시 다른 방향으로 시선을 돌렸습니다. 숲은 금세 활기와 소음으로 가득 찼는데 이는 이 지역에 멧돼지가 얼마나 많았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반면 그들의 수를 줄이는 것은 쉽지 않은 과제였습니다. 이 동물들이 초래할 수 있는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이고 정확한 노력이 필요했습니다. 무리 중 일부는 숲 깊숙이 들어가 먼지와 초목 속으로 최대한 빨리 사라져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그들이 계속해서 그들의 흔적을 따라가자 관중들은 나무 사이의 움직임을 금세 알아차렸습니다. 최첨단 광학기술을 활용하여 목표물 중 하나를 정확하게 찾아내 제거함으로써 주변 지역의 토지 파괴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훈련된 사냥개들의 소리가 숲 전체에 울려 퍼지는 가운데 날이 저물고 해가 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남은 사냥개들이 발견되었다는 신호였습니다. 팀은 집중력과 협동심을 유지하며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대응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추격은 능숙하게 발사된 포탄으로 승리로 끝났고 이는 진행 중인 제압작전의 또 한 번의 성공적인 단계를 의미했습니다. 이곳은 야생 멧돼지 개체수가 매우 많은 것으로 잘 알려져 있으며 멧돼지는 자주 나타나 농지에 심각한 피해를 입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작업은 육체적으로 고된 작업이지만 성공적인 작업일수록 지역 사업체와 생계보호에 기여합니다. 반면 야생 멧돼지 개체수가 계속 증가하는 것은 시간, 전문 기술, 그리고 지속적인 방제가 필요한 심각한 장애물로 남아 있습니다. 야생 멧돼지는 1년 내내 활동하기 때문에 이러한 활동은 연중 내내 계속됩니다. 숲바닥이 낙엽으로 뒤덮이는 가을철에는 혹독한 겨울을 대비하여 먹이를 찾는 데 특히 용감해집니다. 바스락거리는 숲을 헤치며 멧돼지들은 조심스럽게 움직이며 활동의 흔적을 살핍니다.
시력이 가장 좋은 일은 아침 시간에는 숲을 지나가는 개별 동물이나 작은 무리를 자주 발견합니다. 각 조우에 대한 처리는 정밀하게 이루어집니다. 적절한 단 하나의 행동만으로도 환경의 균형을 회복하는 데 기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훈련된 개들은 동물을 추적하고 위치를 파악하는 과정에서 팀을 지원하여 목표 지점으로 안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감지 후에는 해당 지역의 장기적인 혼란을 초래하지 않도록 최대한 신속하게 조치를 취합니다. 이러한 절차는 발생하는 피해를 줄이고 사람과 동물 모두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개선되어 왔습니다. 관찰, 소통, 그리고 경험은 체계적인 절차의 중요한 구성 요소입니다. 야생 멧돼지가 궁지에 몰렸을 때 공격적으로 반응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참가자들이 능숙하게 행동 조율을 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가을이 저물어가면서 풍경은 또 다른 변화를 겪습니다. 겨울이 찾아오면서 기온은 영하로 떨어지고 언덕과 삼림지대는 눈으로 뒤덮입니다. 상황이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지만 그에 따른 이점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멧돼지 발자국이 이제 하얀 눈에 더 잘 드러나 팀원들이 멧돼지를 더 효과적으로 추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참가자들은 빙판길을 따라 전략적인 위치에 배치되어 야생 멧돼지가 지나갈 가능성이 높은 개활지를 면밀히 살폈습니다. 눈으로 덮인 언덕을 가로질러 멧돼지 떼가 일렬로 행진하는 모습이 관찰된 적도 있었습니다. 참가자 중 한 명이 침착하게 스코프를 정밀하게 조정하고 적절한 순간을 기다린 후 깔끔하고 안정적인 사격을 통해 성공적으로 임무를 완수했기에 이 시도는 성공적이었습니다. 육체적으로 힘들다는 사실에도 불구하고 이 관행은 토지를 보호하고 환경의 균형을 유지하는 지역 전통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이는 농경지 보존과 야생동물 관리 사이에 끊임없는 갈등을 부각하며 자연과의 공존을 유지하는 과정에서 인간의 책임을 강조합니다. 겨울철이 끝나고 봄이 찾아오면서 지역 활동의 초점은 점차 방제 작업에서 관찰 및 복구로 전환됩니다. 녹고 있는 눈은 야생동물 활동의 증거를 보여주며 이는 야생 멧돼지의 행동 패턴과 개체수 추세에 대한 중요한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다음 시즌 활동을 계획할 때 지역팀들이 꼼꼼하게 기록해온 이러한 기록은 중요한 참고 자료가 됩니다. 지역사회는 수년간 축적된 경험을 통해 이러한 동물들이 변화하는 기후와 먹이 공급에 어떻게 적응하는지에 대한 실질적인 이해를 구축했습니다. 이러한 전문 지식은 집단적인 경험을 통해 축적되었습니다. 또한 이러한 전환기에는 생태계 복원이 가능합니다. 겨울철 작업이 완료된 후 이전에 교란되었던 지역을 조사하여 토양 침식, 손상된 식생 또는 서식지 파괴의 징후가 있는지 확인합니다. 토종나무를 다시 심고 농경지를 보호하는 자연 장벽을 강화할 때 마을 주민들은 종종 서로 협력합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개체군 관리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으며 생태계의 건강을 보호하는 것 또한 중요하다는 인식을 더욱 확산시킵니다.
숲과 더불어 인근 학교에서는 젊은 세대에게 지속가능한 동물 관리에 대한 교육을 제공하기 위한 교육 프로그램이 점차 확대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자연과의 조화를 이루는 데는 지배가 아닌 배우는 과정을 통해 자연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미래 세대가 단순히 지식을 습득하는 데 그치지 않고 자신이 의존하는 땅에 대한 건전한 존중심을 함양하도록 환경 프로젝트와 현장 관찰에 참여하도록 장려합니다. 또한 지방당국은 농업 전문가들과 협력하여 이러한 충돌 상황에서 인간과 멧돼지 사이에 발생하는 갈등을 줄일 수 있는 새로운 예방 전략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동물들이 농경지에 접근하는 것을 막기 위해 작물 근처에 동작 감지 조명을 설치하고 지역 약초를 활용한 천연 기피제를 개발하고 숲 안쪽에 안전한 먹이 공급 구역을 설정하는 등의 조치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혁신은 자연 생태계를 교란하지 않으면서 그 효능을 보장하기 위해 엄격한 테스트를 거칩니다. 지역사회가 활용한 전략은 인간과 야생동물의 공존을 연구하는 학자들의 관심을 사로잡았습니다. 수많은 환경 전문가들은 이러한 유서 깊은 방식을 풀뿌리 환경관리의 훌륭한 사례로 여깁니다. 지역사회에서 주도적으로 추진된 이러한 활동들은 수세기에 걸쳐 축적된 지혜를 보여주는데, 이는 자연과의 조화를 위해서는 인내, 적응, 그리고 지역사회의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는 외부 통제에 의존하는 대규모 개입과는 대조적입니다. 이러한 상황이 진행되는 동안 어려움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가 멧돼지의 행동 패턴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한 한 가지 예는 변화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멧돼지들은 이전에 사람이 살지 않았던 지역을 포함하여 새로운 지역으로 이동하도록 부추겨지고 있으며, 특히 겨울이 따뜻하고 먹이의 양을 예측할 수 없을 때 더욱 그렇습니다. 이로 인해 지역사회는 매년 계획, 이동 경로, 그리고 시간을 조정해야 합니다. 한때 예측이 가능했던 일상에 이제는 새로운 환경에 끊임없이 적응해야 하는 과제로 변했으며 경계심과 적응력을 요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협력 정신은 이러한 계획들이 구축되는 토대가 되어 왔습니다. 노련한 추적자부터 젊은 자원봉사자까지 모든 참여자는 관리와 생존 사이에 존재하는 미묘한 균형을 보존해야 한다는 책임감을 느낍니다. 상황이 어렵고 결과가 예측 불가능하더라도 근본적인 목표는 변함없이 동일합니다. 바로 그들의 삶의 방식을 구성하는 땅, 작물, 그리고 관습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숲으로 뒤덮인 계곡 위로 저녁이 내려앉으면서 자연의 소리가 서서히 되살아납니다. 나뭇잎이 바스락거리는 소리, 멀리서 들려오는 새소리, 그리고 고요한 산줄기의 흐름이 그 소리에 녹아듭니다. 인간 활동의 흔적은 점차 지형 속으로 사라지며 작업의 흔적뿐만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이야기까지 남깁니다.
이 이야기는 존중, 지식, 그리고 사람과 자연 사이의 끊임없는 연결로 빚어집니다. 제 생각에 이 오랜 멧돼지 개체군 관리 관행은 인간과 자연 사이의 공존을 보여주는 가장 복잡하고 도덕적으로 다층적인 사례 중 하나입니다. 이는 생존의 필연성과 보호와 통제 사이의 윤리적 갈등을 모두 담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를 단순한 사냥으로 볼 수도 있지만 저는 이것이 훨씬 더 심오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인간과 환경 사이의 깊은 상호 의존성을 반영하는 생태적 책임, 문화적 연속성, 그리고 적응적 회복력의 체계입니다. 생태학적 관점에서 저는 이러한 관행이 정당할 뿐만 아니라 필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멧돼지는 지능적이고 산림 생태계의 필수적인 존재이지만 개체수가 통제되지 않고 증가하면 매우 파괴적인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멧돼지는 작물을 손상시키고 가축을 위험에 빠뜨리고 취약한 생태계를 불안정하게 만들어 식량 안보를 위협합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개체수 조절은 잔혹한 행위가 아니라 생태적 균형을 위한 행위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관행을 스포츠 사냥과 구분짓는 것은 필연성의 원칙, 즉 모든 행동이 공동체적이고 환경적인 목적을 달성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리적 경영은 항상 그러한 운영을 이끌어야 합니다. 저는 인간의 개입이 생태적 과정의 일부가 될 때 그 어떤 생명도 목적 없이 빼앗기지 않고 어떤 행위도 자연 질서를 필요 이상으로 교란하지 않도록 하는 중대한 책임이 따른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이러한 공동체들이 활동 전반에 걸쳐 규율, 협력, 그리고 존중을 유지하는 방식을 깊이 소중하게 여기는 이유입니다. 그들은 공존이 자연으로부터의 고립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의 순환에 의식적으로 참여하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러한 관행의 미래가 전통을 넘어 진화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역사회에 계승된 지혜는 매우 중요하지만 기후변화의 영향이 커지고 동물 행동이 변화함에 따라 새로운 전략이 필요합니다. 더워진 겨울, 변화하는 식량원, 그리고 서식지 감소는 멧돼지의 이동과 번식 패턴을 변화시키고 있으며 이는 데이터 기반 적응을 요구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저는 전통 지식과 현대 생태과학의 더욱 강력한 통합을 옹호합니다. 위성 추적, 열화상, 행동 분석을 지역사회 기반 방법과 결합함으로써 이 지역들은 멧돼지 이동을 더욱 효과적으로 예측하여 인간의 위험과 야생동물에 대한 불필요한 피해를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 더욱이 사후 관리보다 예방이 우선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역사회는 계절적 운영에만 의존하는 대신 생태계 설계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천연 기피제를 이용한 완충지대를 조성하고 멧돼지를 쫓아내는 작물을 심고 동물의 이동을 농경지에서 멀리 떨어뜨려 놓는 산림 회랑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생태공학적 해결책은 지속적인 살처분 없이도 장기적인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교육 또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지배가 아닌 공존에 대한 지식을 젊은 세대에게 전수하는 것은 보존이 외적인 의무가 아닌 문화적 정체성의 일부가 되도록 보장합니다. 제 생각에 이러한 도덕적 차원이 지속 가능한 공존을 단순한 자원관리와 진정으로 구분짓는 요소입니다. 생존을 책임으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더 넓은 관점에서 저는 이러한 관행이 인류가 절실히 기억해야 할 무언가를 반영한다고 생각합니다. 공감 없는 통제는 파괴로 이어지고 행동 없는 공감은 불균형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이 산악 공동체들은 이러한 양극단 사이에서 깨지기 쉬운 중간 지점을 찾았습니다. 그들은 자연과의 조화가 수동적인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인식, 겸손, 그리고 적응력을 요구하는 적극적인 대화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저는 이러한 전통에서 얻은 교훈이 지역적 맥락을 훨씬 뛰어넘는다고 믿습니다. 이러한 전통은 현대사회가 보존의 의미를 사치나 상징적인 행위가 아닌 윤리와 필요성 모두의 뿌리를 둔 실천적 책임으로 다시 생각하도록 촉구합니다. 인간의 생존과 생태적 온전함 사이의 균형은 고정된 성취가 아니라 마을 사람들이 여러 세대에 걸쳐 보여주었듯이 매 계절마다 새롭게 다져지는 규율입니다.